와, 이쁜 거 진짜 많네. 아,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. 진짜 탕진하겠다, 탕진하겠어. 학기도 시작 안 했는데. 아, 그래도 이번 학기는 정말 사람처럼 다니려면 이 정도는 사야겠지? 이번 학기엔 진짜 과 여신으로 거듭나자 진짜.
야, 나왔어!
야, 왔어, 왔어?
뭐야, 오늘 어디 가?
야, 돈 좀 썼다, 진짜.
대박. 이거 다 같은 데서 산 거?
어, 야, 내 몸에 입는 것만 해도 육십만 원이야, 지금.
이거 어디서 산 거야? 나 좀 껴볼게.
어, 껴봐, 껴봐. 야, 완전 이뻐, 완전 이뻐.
어디서 샀어?
야, 이거 너 포에버링이라고 알아?
당연히 알지, 거기. 근데
진짜.
괜찮아, 괜찮아.
야, 망했어. 야, 어떻게 내가 과 여신이랑 같은 주얼리를 살 수가 있니? 그 많은 주얼리 중에 진짜. 아, 같은 액세서리 다른 느낌도 아니고 나 육십만 원 진짜 어떡해. 아.
야, 너는 포에버링에서 샀다면서 업사이클링도 몰라?
업사이클링이 뭔데?
업사이클링은
Sharing box 진짜 쓸만하네. 대박. 진짜 특이한 것도 많고 역시. 옷은 갈아입는데?
골드 주얼리는?
포에버링!